실버 먼저. 실버 먼저. 나와. 머니 나와. 쭈쭈 너 먹었잖아. 나와. 골드 조금만 기다려. 실버 먼저. 나 다 혼날래. 골드 <clears throat> 안돼, 나와. 쭈쭈도 나와. 실버 일로 와. 앞으로 더 와. 실버 앞으로 더 와. 실버 앞으로 더 와. 아이, 착하다. 기다려라, 골드야. 천천히 먹어. 골드. 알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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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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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천천히, 천천히. 골드야, 천천히. 천천히, 알겠어. 이거 봐라.
손으로
손으로 탁 낚아채.
가만 머니도 그러고.
알겠어. 줄게, 줄게, 줄게. 자자. 알겠다고. 짜야.
지가 잘락한다. 그냥 줘봐라. 지가 짜지 싶다. <laughs>
아,
빨리빨리 못 짜네 하면서. <laughs> 속도가 느리다 하면서. 줘봐라 내가 먹게. <laughs> 응. 여 신선해 그럼.
이 눈 봐라. 눈에 막 지금 막 약간 지금 살기가 느껴진다.
왜 쭈쭈?
진짜 좀 누구 들어. 어휴. 로또 기다려. 어, 임마. 로또? 로또? 이제 우리 막내 먹자. 막내, 막내. 츄르 안 먹어보자. 아유, 잘 먹는다. 막내.
두 바퀴 이거 먹자.
빨리. 이거 언니 봐봐. 이거 냄새 맡으면
뭐니, 아까 너 다 먹었잖아. 너 네가 제일 많이 먹었어.
빨리 대박이 줘.
왜 또 싫어하는 맛이가? 어딘 게 야랑 리치는 츄르를 이래 안 먹을 수가 있겠노?
일단 야추를 먹으려고 하면 다른 애들이, 다른 애들 들이대면 그냥 빠져.
아니, 그나마 먹긴 먹는데 다른 애들에 비하면 얘들은
여기 널쳤네. 야, 여기 봐. 여기 보라고. 여기 바보야. 여기잖아, 여기. 뭐니? 이거 뭐니 같은 바보야. 뭐니? 여기. 여기. 그래. 짱 있다고 가르쳐주는. 좀 씻어서.
뭐니 진짜 혼난다 아빠한테. 뭐니 좀 더 기다려. 좀 기다려 뭐니. 쭈쭈야, 쭈쭈야, 야, 야. 애들 먹는데 이 자식이. 뭐 기다려. 아니야, 아니야. 쭈쭈 아니야. 니꺼 아니야. 대박이 빨리 먹어. 에휴. 야, 하도 카니까 대박이 먹다가 가잖아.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니 다 먹어라. 씨.
뭐냐, 잠깐만 있어봐라. 아빠가 뜯어줄게. 하나 줄게. 자, 천천히 좀 먹어라. 야, 천천히 먹어. 천천히. 천천히.
알람이가.
아니, 전화 오는데.
전화 받지 마시오.
누군데? 이제 다. 이제 그만. 없어, 이제.